당신의 위스키에 투표하세요. 일 라운드를 저희가 성공적으로 마치고 대결을 펼치려고 지금 위스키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 뽑기가 아니라 랜덤으로 이 볼을 돌려서 숫자가 나오는 위스키 각 두 개를 뽑아서 선정을 할 예정인데 부전승으로 올라갈 행운의 위스키를 먼저 룰렛으로 뽑아보겠습니다. 당위투 룰렛 타임! 십칠 번입니다. 여러분, 십칠 번에 행운의 부전승 위스키를 제가 곧 공개하겠습니다. 스모키 스캇입니다. 오! 스모키 스캇 부전승 축하드립니다. 삼 라운드 자동 진출합니다. 이 라운드 일 회차 대결을 펼칠 위스키 두 개를 룰렛으로 뽑아보겠습니다. 당위투 룰렛 타임! 삼십이 번입니다. 올드파 십이 년입니다. 올드파 지금 저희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거든요. 지금 뭐, 유일하게 못 마셔본 위스키인데 이 라운드 일 회차에서 만나보겠네요. 오, 대결을 펼칠 위스키는 룰렛으로 추첨해보겠습니다. 당위투 룰렛 타임! 삼십 번입니다. 삼십 번! <laughs> 나 왜 이렇게 잘 찾아? 저, 저, 저 약간 타짜인가요? 왜 이렇게 잘 찾죠? 아, 글래드스톤 블랙 X입니다. 올드파와 글래드스톤이 이 라운드 첫 번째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. 이 라운드 두 번째 대결을 펼칠 위스키 두 개를 바로 룰렛으로 뽑아보겠습니다. 당위투 룰렛 타임. 이십사 번입니다. 아, 낙입니다, 여러분. 이십사 번이 없어요. 아, 이 리얼한 방송 진짜 없습니다. 육 번입니다. 오, 에이스죠? 조니워커 블랙입니다. 십일 번입니다. 아, 낙인가요? 헉, 아닙니다! <laughs> 있어요.
잘 뽑는다.
에반 윌리엄스 블랙입니다. 대결을 펼칠 위스키는 조니워커 블랙과 에반 윌리엄스 블랙입니다. 이 라운드 삼 회차 대결을 펼칠 위스키를 선정해보겠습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이, 오! 진짜. 이거 정말 정말 여러분 롱테이크로 한 번에 가는 거예요. 버번 백 프루프입니다.
십오 번입니다. 오! <laughs> 듀어스 십이입니다. 와, 이 라운드 삼 회차 레벨 백과 듀어스 십이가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. 이 라운드 사 회차와 이 라운드 오 회차가 선정이 될 예정입니다. 추첨하겠습니다. 십팔 번입니다. 오!
십팔 번. 음.
이 라운드 사 회차 첫 번째 대결을 펼칠 첫 번째 위스키를 발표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맛있었죠? 더 페이머스 그라우스입니다. 지금 하나만 뽑으면 되는 건데 삼십삼 번입니다. 스페이번 십 년입니다. 오, 이 라운드 사 회차는 페이머스 그라우스와 스페이번 십 년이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. 이제 이 라운드 오 회차의 대결을 펼칠 위스키가 자동으로 결정이 됐는데요. 이게 부시밀 블랙부시와 커티삭 프로히비션입니다. 이 라운드 마지막 대결을 펼칠 위스키 두 개가 뽑혔습니다. 그럼 이 라운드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사전으로 투표해 주신 결과를 반영을 해서 최종 삼 라운드 진출할 위스키를 선정할 예정입니다. 반영률은 여러분 자그마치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입니다. 당신이 응원하는 위스키에 투표하세요를 게시판에 글을 올릴 예정이에요. 그럼 나는 이 라운드 이 위스키, 얘는 내 픽이야. 이 위스키 나 진짜 계속 기다렸어. 무조건 투표해 주셔야 됩니다. 왜, 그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. 당신의 위스키 투표하세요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<laughs> 아, 도와주십시오! <laughs> 진짜 이 라운드 저희 진짜 열심히 준비하겠지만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거나 응원이 없으면 이게 이 라운드가 진짜 팽팽하고 재미있게 대결이 어렵습니다. 주당탕탕의 주모는 전격 위스키 토너먼트 이십일 이 라운드 대결을 완벽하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당위투 지금 시작합니다. 만감부 도와주십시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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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십시오.